자, 오늘은 숨쉬기도 귀찮은 날 만들어 먹는 전자레인지 계란밥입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는 그릇을 준비하시고 누구나 주머니에 있는 달걀 두 개, 계란 후라이 할 때랑 똑같이 맛소금을 뿌려줍니다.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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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달걀을 잘 풀어주세요. 베이컨이나 스팸 같은 좀 짭조름한 것들을, 스팸이면 한 삼분의 일 캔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난 왜 반 캔 넣었냐? 한 공기. 랩이나 구멍이 있는 뚜껑을 덮으시고 그냥 가볍게 덮어주시면 돼요. 구멍을 한 대여섯 개 내주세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한 이, 삼 분 정도 돌려주세요. 용량마다 다르겠죠? 자, 꺼내보시면 한 칠십 퍼센트쯤 익었을 거예요. 한 바퀴 다시 섞어주세요. 그리고 혹시 치즈를 올리실 분은 지금 치즈를 올리시면 되고요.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 치즈는 안 넣을게요. 다시 뚜껑을 근데 그냥 간단하게 엎어만 주고 일 분 정도 돌려줍니다. 치즈 넣으셨으면 치즈가 녹을 정도로 돌려주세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꺼내주시면 전자레인지 마약 계란밥 완성입니다. 볶음밥처럼 잘 익었죠? 이제 컵라면으로 완성이 되겠죠? 아, 나 방금 다이어트 한다고 했지. 이제 이거는 그냥 그대로 뭐 들고 와서 오버워치 하면서 먹으면 되는데 디피 해야죠. 어, 아, 야, 아. 케찹과 계란의 조합은 나 하트, 하트. 전자레인지 마약 계란밥입니다. 이거 요렇게 내놓으면 볶음밥 한 줄 알걸요? 그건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방금 전까지 층간소음이 되게 심했는데 갑자기 조용해졌네요. 자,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다 익었다고 봅니다. 다이어트 and 제로 사이다. 음. 이렇게 하면서 딱 오버워치. 요즘 애들은 오버워치 안 하나? 배그 하나? 아무튼 하면서 먹으면 꿀맛.
맛은 분명히 전자레인지 했는데 약간 볶음밥, 진짜 팬에 볶은 느낌이에요. 기름이 한 방울도 안 들어갔으니까 약간 그 기름에 튀긴 맛? 그런 맛은 없는데 오히려 그래서 좀 담백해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설거지도 하기 싫은 날 저거 일부러 설거지 안 한 겁니다. 이거 영상 찍으려고. 간단히 전자레인지로 요 그릇 하나만 있으면 드실 수 있으니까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 빠이! 요즘 층간소음이 진짜 너무 심해졌는데 제가 계약하는 삼월까지만 참아봅니다. 그때도 이러면 아마 영상에 층간소음 윗집 찾아간 후기가 올라올 수도 있어요. 애가 그러는 걸 알아서 어지간하면 올라가기 싫은데 좀 심해. 매트라도 꽈시지, 꽈시지, 꽈시지. 아, 기가 막히네. 아, 국물은 살찌니까 남기겠습니다. 아, 조금만 더.